아니, 뭘 자꾸 갑자기 하면하자.
자, 밑에 댓글 보시면 인간이 기계를 이길 수 있을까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인간의 선두주자 장명준 씨가 기계를 이기는 걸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뭔 개소리야 이 새끼. 딱 봐도 주제가 존나 힘들어 보이는구만.
장명준 씨가
그냥 피씨방 가자며.
아니 기계화 시대에서 인간의 일자리를 잃고 있어요. 장명준 씨가 그 모든 전자 시스템을 다 박살내.
아니 난 그냥 사람이야. 못 이겨.
과연 인간은 기계를 이길 수 있을까?
아니
하면하지 바로 따라가시죠.
아니
기계와 인간, 인간 대 기계 도전 상대 바로 나입니다, 여러분들. 아 뜨겁다 뜨거워.
아니 빵 차가지고 부시면 되는 이거 주먹으로 빵 부시면 되는 거야?
아니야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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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건데 왜 부셔?
뭐, 너 혹시 난로보다 뭐 내 몸을 뜨겁게 해라 뭐 이딴 거면 야, 내 저번에 당한 게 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런 그런 아니 그런 무식한 콘텐츠가 아니에요.
그 추운 걸로.
아이스크림 일곱 개를 누가 먼저 녹이냐. 그러니까 난로는 아이스크림 녹이면 되고요. 그 돼지 새끼는 아이스크림 일곱 개를 쳐드시면 됩니다.
아니 먹어서 녹이라고? 기계랑 푸드파이터 하는 새끼가 어디 있어 세상에.
야, 그럼 나는 저번에 돼지랑 푸드파이트 시켜놓고 뭐 나만 되고 너는 안 되냐?
야, 가. 아이스크림 푸드파이터 난로랑 한판 붙자. 야, 영 점 일 톤이야. 야, 먹는 걸로는 안 져.
아니
들어와 들어와 기계 들어와. 중구가 시키더라. 야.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돼지 새끼 다 봤죠? 과연 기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시작하겠습니다.
들어와.
자 과연 아 머리 아프죠?
아, 아,
자 인간 국가대표 지금 머리 아프죠?
아, 야, X나 빨라 얘네.
지금 기계한테 안 됩니다 장명준 선수.
아,
아 지금 자 하나 먹었어요 장명준 돼지 선수.
오, 뜨거라 뜨거라 봐.
어 토네이도 한번 토네이도
아, 이빨 존나 봐.
맛이 나오고 있어요 장명준 선수. 자 먹었어요 먹었어요. 야 두 개 갔죠. 붕어 싸만코를 공략을 가는데요.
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붕어잖아. 회 썰어 먹어야지 바로바로.
야, 자 매운탕 거리.
꼬리 그리고 내장.
야 그래 봐.
넌 날 절대 못 죽어.
뒤를 보면은 완전히 녹았어요 지금. 야 기계 대 인간 첫 번째부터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났는데요 장명준 선수.
아, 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어어 야 지금 머리 아프죠?
아, 아, 내가 아 머리가 띵, 머리가 띵, 차가워.
아이스크림 머리 아파요.
이거 녹여 먹기도 어려워.
장명준.
아, 안 되겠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야 이거 가려 아니 아니 뭐 아이스크림 이렇게 야하게 먹어.
이렇게 먹는 게 어때, 형?
어 너무 야해. 너무 야해 지금. 냄새 아이스크림 녹았죠 지금.
아, 마지막 누가 봐.
난로 마지막 분발하는데요. 장명준 선수 지금 왜 뒤로 돌아서 먹는 거예요 지금?
아니 누가 볼까봐. 누가 봐.
<laughs> 그래서 누가 먹어 아니잖아요.
야, 아이스크림 몇 개 남았어?
아 지금 일곱 개인데.
야, 이거 아무리 녹여도 난 인간한테 안 되네. 원킬 세레머니 가겠습니다.
야 역시 인간 대표 장명준 선수.
오.
장명준이 난로를 이겼습니다.
아, 안 들어와!
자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또 드릴게요. 이겼으니까.
어, 금메달 같은 거 줘야지.
그러니까 먹을 걸로 장난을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다 드세요.
에?
아니 다 버릴 거야?
어, 일단 먹긴 먹을게.
네, 먹고 오세요.
음, 맛있다.
자, 두 번째 대결은 바로 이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기?
네.
공기청정기는 말 그대로 공기를 정화하는 기계잖아요.
어.
이기시려면 기계가 정화하는 거를 막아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초록색이 공기가 정화되어 있는 거고 옆에 수치가 공기를 정화시키고 있는 수치인데 정화를 못하게 본인이 막으시면 됩니다.
내가 아니 근데 난 너무 우습다. 나 난로를 이긴 사람이야. 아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해주시죠.
오케이. 자, 일반 쓰레기를. 어우 냄새.
자, 어?
야 이걸로 안 되겠는데. 야, 야 이걸 어, 야 음식물 음식물 쓰레기.
자, 지금 아무 소용이 없죠. 잠깐만, 어? 어, 의미가 없는데 지금?
야 잠깐.
역시 기계를 이길 수가 없죠, 장명 선수.
생각났다.
뭔데?
요.
어?
야!
와, 개더러.
으아, 이게 하나도 안 내려가는데? 양말.
어?
사 일 동안 안 바꿨거든.
어?
야 나도 냄새 난다 이거.
올라가죠. 바로 올라가죠.
어.
삼십오까지 올라가죠.
어. 야, 지금 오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삼십육.
삼십팔, 삼십팔, 사십.
아니, 공기청정기라서 냄새를 진짜 측정이 안 되는데 냄새 측정이 있어서 백까지 갔어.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집에 취두부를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입냄새 훈련을 여기서 왜 하는 거야?
집에 소품으로 사놓은 건데.
아, 까지마. 진짜 오바야. 으! 안 돼.
어.
우, 으, 으, 야 이거 왜 하나도 안 내려가?
삼십육. 아우, 다더 다더.
야, 잠깐, 야 이거 안 되겠다. 오.
어, 잠깐 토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야, 그대로 가봐. 마지막까지 입냄새가 있나요?
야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야, 얘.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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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냄새.
어, 어, 막혔어, 막혔어.
야, 계속 올라오고. 야, 오십오, 오십오.
야 오십오, 오십오, 오십삼.
야, 기계를 막고 있어. 인정, 인정, 인정. 진짜로 저희가 주작이 아닌 게 밝혀졌어요. 취두부보다 장명준 입냄새가 더 쩐다는 거를 기계인 공기청정기도 정화를 못 시킨 장명준 입냄새.
어.
오, 들어와, 들어와. 다음 대결 바로 가자.
자, 이번 대결 기계 대 인간, 인간 대 기계는 바로 펀치 기계입니다. 제가 아유, 아니, 잠깐. 아, 오, 오,
어.
야, 야, 난 기계만 보면 이제 화가 나.
오, 오. 펀치 기계가 사람이 치면은 버티는 거잖아. 너도 이제 나한테 쳐맞아봐.
아니 무슨 말이야?
누가 더 맷집이 좋은지.
야 이거 기계는 돈만 넣으면 계속 돌아가는데 내가 어떻게 이겨? 당연히 내가 먼저 쓰러지지.
인간이 쓰러진다고?
아니 아니.
인간이 피라미드를 만들었어요.
뭐 개똑같은 논리야.
아, 그러면 아니 저 기계는 그냥 바로 빨리 하고 싶은데 이게 장명준 얼굴이라 생각하고.
일단 붙어보자. 와, 오, 와, 바로 최고 기록 깼네.
야, 바로 칠백십 킬로그램을 깨버리죠. 자, 됐어요.
나 맞아야 돼 진짜 얘랑. 야 나도 돈 줘. 기계는 천 원 줬잖아.
자,
자 갑시다. 금강불개. 나. 야 바로 쳐, 바로 쳐.
자, 자,
야 오케이. 아 잠깐. 와, 아, 저, 저, 나 달려진다고?
아, 아, 아,
야, 아, 아,
어,
박민규는 못생겼습니다. 와, 나,
와,
펀치 기계가 고장나서 가격이 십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뭔 소리야? 왜 심하게 갑자기?
뭐야? 선이 뽑혀 있어 동되지 않습니다.
야, 너 만 원 넣어.
사람은
만 원 넣을게.
삐비비비비비 구만 원 더 넣으셔야 됩니다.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됩니다.
아니, 사람이니까 말을 안 들어.
아, 이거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아, 역시 사람은 머리를 쓰니까 기계를 이기네, 그냥. 근데 이거는 그냥 명준이가 이긴 걸로 해.
왜? 아, 이, yes!
뭔 소리야? 아니, 사람이 머리를 쓴다고 이기는 게 아니고 이게. 그럼 만 원 돌려줘.
뭘 만 원을 돌려줘.
다음에 죽었어 너. 다음 기계 대 인간 기대해 너.
기계 가자. 야, 내가 다음 기계도 박살내는 거 보여줄게. 잠깐만. 아무도 전하는 건 알겠는데 이거 왜 붙여놨어? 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박민규.
잘생긴 게 잘하면 박민규는 무기징역.
아니, 와.
자, 무기징역인데 잡아가세요.
아니, 기계 대 인간인데 이거 현수막이랑 무슨 상관이야?
또 내 팬클럽에서도 만들어서 주셔가지고.
네 팬클럽이 어딨어? 들어가 보자.
자, 이번 기계 대 인간, 인간 대 기계의 주제는 자, 바로 이 체온계입니다.
야, 씨.
그 온도를 측정하는 기계잖아요.
어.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이 기계를 속여서 온도를 올리시면 됩니다.
울리는 거 보여줄게. 야, 지금 몇 도인데?
지금 온도가 장명준 씨 온도가 삼십오 점 구 도예요. 예, 예.
나왔나요?
이 온도를 올리셔야 되는데 인간의 평균 온도인 삼십육 점 오 도, 이 체온계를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야, 들어와, 들어와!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와, 뛰어버리는 거야.
야, 온도 올려야지.
미쳤어 이거. 와,
이렇게 해도 온도가 덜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응.
이럴 때 움직여야지.
야, 이거 황철순 선수 아니야 이거?
와, 운동에서는 땀이 잘 안 난다. 춤 한번 춰야겠다.
<laughs> 어.
와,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자, 과연 장명준 온도를 올렸을까? 기계를 속일 수 있을까요? 과연? 자, 삼십오 도 <laughs> 더 내려갔죠.
왜 더 내려가? 기계가 이상해.
온도가 더 내려갔죠.
아, 이걸 왜 온도가 내려가?
이번에는 실패했나요?
야, 너도 인간이잖아.
어, 어.
인간이면 나 좀 도와줘.
그러면은 제가 온도를 올릴 수 있도록 좀 도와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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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장명준 열받게 좀 도와주겠습니다. 장명준 <laughs> 아버지 조기축구 나가는데 아무도 패스 안 해줌.
아이, 뭘? 왜 패드립을 쳐?
장명준 어머니 김장할 때 김치 핑킹가위로 자름.
아이, 뭘 핑킹가위로 잘라.
<laughs> 장명준 아버지 화장실에서 똥 쌀 때 불 끄면 무서워서 봄. 어, 온도 올라. 장명준 내 어머님 카톡 패턴 까먹어서 핸드폰 바꿈.
아!
어, 열받을 것 같은데.
아, 열 받지? 그럼 너한테 안 받냐?
장명준 내 아버지 저번 주에 화장실 갔는데 휴지 없었는데 그냥 나오심. 어떻게 나오신 거야?
우리 집 비대했어, 임마.
야, 야, 도와, 아, 열받아 도와주는 거야.
패드립을 치고 있어.
지금 바로 온도 재, 온도 재, 온도 재. 자, 과연 장명준 선수 삼십육 점 칠 도. 와, 이 새끼 열받았어. 자, 기계를 또 이렇게 이겼습니다.
이겼는데 뭔가 기분이 묘해.
장명준 내 아버지 장명준이랑 똑같이 생긴.
아, 하지 말라고. 좋은, 좋은 거잖아. 좋은 거야, 좋은 거. 목욕탕을 왜 온 거야? 아, 야, 나 뭔지 알겠다. 때밀이 아저씨분이 거의 기계급으로 때를 잘 미시잖아. 그분이랑 나랑 배틀 때
아닙니다. 자, 오늘 인간 대 기계, 기계 대 인간. 인간이 물을 빼는 게 더 빨리 빼냐, 기계가 물을 빼는 게 더 빨리 빼냐 이 싸움입니다.
말이 되냐, 임마. 야, 혼자서 이길 수가 없어. 너가 도와줘.
내가 왜 도와줘? 아니, 나는 옷도 없어.
아, 접고 가면 되지.
그리고 아니, 못한다고.
너 옷만 있으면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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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만 있으면 뭐야?
옷만 있으면 뭐, 뭐 하는 건데
여보세요? 제 좌표 지금 바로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아, 저희 더블비 유튜브에 나올 수 있죠.
아니 누군데?
고정 사무실 들려가지고 뭐 민규 옷도 한번 챙겨주세요.
뭐야? 아니 뭔데? 아니 누군데?
나 혼자서 기계한테 지니까 사람 불러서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누구냐고 도대체?
아니, 이따 오면 알아. 이따 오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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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근데 아까 옷 없어서 안 한다 했잖아. 일단 갈아입고 와. 야, 이렇게 이제 저희 완전체 동방신기가 완성됐습니다. 아, 근데
뭐 하는지 알고 온 거야 오늘?
사우나에서 그 온도 참는 거 육십오 도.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목욕탕 오늘 우리가 물빼기야. 근데 사람이 빼는 게 빠르다. 아, 하나 둘 셋 한번 화이팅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그러면 바로 인간 대 기계 대 인간 바로 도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로 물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뺐습니다. 자, 물 빼고 있어, 물 빼고 있어.
자, 다시 다시. 야, 분열 분열. 뭘 분열이야?
바꿔 바꿔 바꿔.
야, 야, 야. 아우, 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 가야 돼.
야, 야,
아, 아니 잠깐만. 아, 나한테 물면 어떡해 그러면.
야, 지금 벌써 계단까지 왔어. 야, 이러면 물이 다시 들어가잖아. 물 거의 다 빠져나간다고. 지금 겁나 빨라져서 많이.
야, 우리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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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야, 거의 야,
아니 이러면 그냥 죽어.
야, 다시 해, 다시 해. 야, 물을 퍼가지고 저긴다. 아니, 아니, 일단은 머리를 쓸 수 있어. 야, 거의 바닥 보이고 있어.
아니 요거는 못 보. 요 정도 인정 아니야? 기계도 저기 끝에 물 있잖아.
인간이 이겼습니다. 인간이 기계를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인간이 기계를 만들었기 때문이야.
우와.
우리는 인간인 거야.
좋아 좋아.
야,
아니 기계 대 인간 해가 지금 다 깼는데 이제 포기한다고? 자, 여기 보시면은 기계 대 인간 마지막 강풍기와 장명준 씨.
이기라고. 뭔데? 와,
이번에 정말 원초적으로 강풍기에서 바람이 불면 그냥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뚫으면 된다. 아, 뚫어볼게 한번.
네.
아, 해봐, 해봤자 얼마나 한다고.
지금 벌어요?
아, 약하네. 아, 약하네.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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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명준 씨 지금 머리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장명준 씨?
어야, 꺼, 꺼, 꺼. 바닥에서 버텼지. 내가 이긴 거 맞지?
이제 시작이에요. 휘날리는 바람에 맞춰서 깜빡이. 우사인 볼트 말 몰라요? 빛보다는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그건 아웃사이더 말이잖아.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니야, 잠깐만.
어, 날아가죠, 장명 날아가죠 지금. 어, 바람 또 불어.
눈이 안 터져.
사라져.
어, 계속 먹어.
아, 왜 지쳤어?
못하겠어. 아니, 얼굴에 짜파게티가 다 묻어있어.
비 온다 그랬나 오늘? 빨리 들어봐. 아, 날아가기 싫으면 펼쳐봐.
아니, 잠깐 뭔데? 아이, 기다려.
지금 날아가고 있죠 지금. 우산이 꺾였어.
꺼져, 꺼져, 꺼져. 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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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
하면하지 기계 대 인간, 인간 대 기계. 장명준이 져서 앞으로 이천이십 년은 기계가 인간을 지배하는 세상이 올 겁니다.
박민규는 기계를 이길 수 있답니다.
아, 여러분 아니야.
여러분들 하면하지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못 이겨.
박민규는 기계를 이길 수 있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끊어, 끊어, 끊어.